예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신북면에 사는 양명종이라고 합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갑자기 일을 마치고 좀 늦게 왔는데 저녁 먹은 죄로다가 여기 이렇게 들어왔다가 아, 덕담 한마디 해달라고 해서 마이크를 잡게 됐습니다. 예, 우선 그 최철교 공드린 뉴스 대표님 일 주년 축하드리고요. 어, 공들인 만큼 어, 언제 일 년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만난 지는 불과 몇 개월 되지 않았어요. 근데 그, 그 사이에 일 년이 지났고 또 일 년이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까 김현철 교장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십 년 이상의 세월이 흐른 것 같은 그 성숙된 언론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제가 부탁 받고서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하고 좀 연관된 거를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, 지금 포천시에 약 한 십사 개 읍면동에 팔십여 개 마을이 있어요. 근데 포천시가 지금 과거부터 좀 난개발이 많아가지고 환경의 문제가 상당히 심각한 그런 상태에 있는 걸 제가 지금 현장을 다니면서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뭐 그 정부에서 해줄 수 있는 문제도 아니고 또 우리 지자체에서도 바로 해결이 되는 문제 아니고 시민들이 나서서, 어, 이런 것을 하나씩 개선해 나감으로 해서 우리가 살고 있는 포천을 좀 더 이 잘 살 수 있고 좋은 환경으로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역할 하나하나를 우리 이제 지역 언론을 맡고 계신 공드린 뉴스에서도, 어, 보도해 주시면서, 어, 살기 좋은 포천 만들어가는데 같이 일조를 했으면 하는 바람으로 그거를 한번 제안을 드려봅니다. 어, 일 주년 맞은 공드린 뉴스지만 앞으로 또 계속 무궁한 발전을 이루기를, 예, 기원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. 덕담에 이어 제안을 좋은 제안을 해주셨습니다. 다시 한번 양명종 이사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